수원 원룸을 소개합니다. 월세 전세 물건 추천드립니다. 수원시 세류동과 매산로 일가 엠제이스톤타워에서 저렴한 월세를 찾으시는 분을 찾고 있으며 풀옵션이면서 부담 없는 금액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 일반 원룸과 생활형 숙박시설이 있습니다. 공일공 팔이팔칠 구사사팔 공삼일 이사오구사구 랜드탑 공인중개사사무소. 수원 세류동 성원 아파트 후문에 위치하고 일 층이며 옵션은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가스렌지가 있으며 티비는 없어요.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단 입주일은 상의 결정합니다. 도배해드립니다. 수원 세류동 월세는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 삼십오만 원이며 전세도 보증금 사천만 원에 관리비 오만 원입니다. 매산로 일가의 원룸은 공실입니다. 오 층이며 옵션은 천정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인덕션, 전자레인지, 신발장, 옷장, 티비 모니터가 있으며 주소는 수원시 팔달구 감매산로 칠십일 번길 이십입니다. 주차는 총 사십일 대로 세대당 영 점 이 대입니다. 입주는 공실이라 즉시 가능하며 수원역까지 도보 오 분 거리로 생활이 편리합니다. 주소는 수원 매산로 일가 엠제이스톤 타워입니다. 추천 월세는 이백만 원에 사십삼만 원입니다. 이만한 가격은 만나기 어렵습니다. 서둘러 방문해주세요. 랜드탑 부동산입니다. 친절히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